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요한복음 설교 쉰네 번째, 선한 목자 예수님. 우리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혹은 우리 인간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루어지는 어떤 역사, 이런 것들을 매우 잘 표현해주는 관계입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가 있는데 아버지와 아들로 표현되었죠. 이건 뭐 두말할 것도 없어요. 저는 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이 모든 이 교회의 원리, 이러한 것들을 가장 잘 드러내는 인간적인 조직기관은 가정이라고 봐요. 가정을 보면 그 안에 그 신비로운 우리 영적인 모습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매우 중요해요. 또 신랑과 신부, 그리고 목자와 양, 또 왕과 백성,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표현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많이 사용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 우리, 우리에게 상당히 익숙한 거죠. 특별히 이스라엘은 목축을 하는 유목민들이에요. 더구나 광야 사십 년을 지냈죠. 소와 양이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양과 목자와의 관계를 말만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얼마나 그것이 중요한 관계인지 금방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아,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구나. 그러면 그 목자라는 의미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잘 알아들어요. 요즘 사람들이 보릿고개를 알까요? 라면 끓여 먹지 뭐 먹을 것 없으면 뭐 편의점 가서 뭐 사 먹지, 부족함이 없는 시대잖아요. 근데 보릿고개는, 보릿고개를 지난 사람은 지금 생각해도 어휴, 그때 어떻게 살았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이해 못해요. 목자와 양 잘 이해 못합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이 설교를 할 때 목자와 양과의 관계를 설명하는데도 설교자인 본인도 좀 버거움이 있고 또 성도들도 버거움이 있어요. 그래서 문헌을 많이 찾아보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목자라고 했어요.
요한이 기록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따라서 합시다. 선한 목자, 선한 목자. 이 선한 목자에 대비되는 게 삯꾼 목자예요. 나쁜 목자죠. 나쁜 목자도 목자냐? 뭐 아무튼 뭐 그 앞에 삯꾼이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썩 적합하지는 않는데, 이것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들을 빗대어 가지고 너희들을 지금 영적으로 종교적으로 지도하고 지금 이스라엘을 이끄는 그 사람들을 봐라. 그 사람들은 삯꾼이다. 예수님이 선한 목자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첫째, 양의 문이 되신다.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이 선한 목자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그 첫 머리가 바로 양의 문입니다. 제가 저 지난번 새벽 설교 담당할 때 이 부분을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 지금 원래 집 안에 있는 그 양이 아니에요. 집 안에 무슨 지금 우리가 돼지 키울 때 돼지 막 집 안에 있듯이, 소 키울 때 외양간 있듯이 그런 우리 양의 우리가 아니에요. 이 양들을 모아놓는 것은 양은 그 속성상 꼴을 먹어야 되니까, 풀을 먹어야 되니까 물도 많이 먹고 꼴도 많이 먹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벌판을 좀 뛰어다녀야 돼. 그래서 목자들이 다 김씨집, 이씨집, 박씨집, 뭐 조씨집, 최씨집, 또 말 안 하는 것 있어요? 하씨집, 뭐 <laughs> 아무튼 다 양들 모아가지고 신씨집 <laughs> 다 모아가지고 멀리 가는 거예요. 목자가 몇 명 목자가 책임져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벌판에서 야영을 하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야외에다가 이제 며칠간이고 묵으니까 그곳에 무슨 벽돌을 쌓거나 진흙을 이겨서 만든 벽을 쌓거나, 뭐 벽돌이라고 해서 지금 같은 벽돌은 아니겠죠. 만드는 것이니까 거친 돌로 주위를 이렇게 가려가지고 그 울, 울 친다고 그러잖아요. 울을 이렇게 울 밑에선 봉선화야 할 때 그 울이에요. 울. 이렇게 작은 담 같은 그런 형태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때로는 뭐 야생적으로 원래 있는 동굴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바로 그렇게 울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입구가 있어요. 동굴이 있어도 입구가 있어.
근데 그 입구를 목자가 밤에는 양을 다 그리 집어넣어놔요. 그러면은 지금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음, 추워. 밤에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워요. 여행해 보신 분은 알지만은 추우니까 양들이 다 자기 몸을 대고 그 안에 울 속에 다 들어가 가만히 있어요. 밤에는. 낮하고는 달라요. 그리고 그 입구를 목자가 길게 누워 있는 거예요. 목자가 길게 누워서 지켜요. 다시 말하면은 목자가 양의 문도 되고 목자가 그 양을 지키는 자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양의 문인 목자를 통하지 않고 그 우를 넘어가거나 이렇게 담 넘어가고 막 이런 사람들은 다 도둑질이고 하려고 하고 강도질 하려고 오는 사람들이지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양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라야만이 정상적인 목자라 하는 겁니다. 양의 우리의 문은 하나밖에 없고 양들은 낮에 나갔다가 밤이 되면 그 문을 통하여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으면 도둑이나 사나운 짐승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습니다. 목자는 양의 문이 되어서 혹 도적이 올 때도 방어를 하고 짐승이 올 때도 그 짐승과 싸우는 거예요. 그래야 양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다윗, 다윗이 무슨 사자도 물리치고 곰도 물리쳤다. 실제로 그랬을까요? 그럼요. 목자는 그 어떤 사나운 맹수의 위협으로부터서도 그 양들을 지켜내야 되는 양의 문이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도둑은 문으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십 장 구 절 십 절 보니까 내가 문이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이 그 양의 문이라는 말을 너무 잘 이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양의 문이다 그러면 우리는 눈만 끔빡끔빡하지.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알아들어요. 아, 양의 문이라고? 저 예수가 양의 문이라고? 그러면 사람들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양의 문이 어떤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양의 문이라고? 저 예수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하는데 이 목자와 양이라고 하는 것처럼 좋은 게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원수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목자와 양의 그 노래가 있잖아요. 다윗이 쓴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어떻게 원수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느냐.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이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어렵고 복잡하고 힘든 인생을 살았습니까? 피해 다녀야 했습니다. 도망자 신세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유리하는 양 같은 다윗 자신을 하나님은 목자가 되셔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지켜주셨다. 다윗은 목자이기 때문에, 목동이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목자처럼 지켜주셨구나. 다윗 자기가 양을 치면서 도적이 올 때, 사나운 짐승이 올 때 피하지 아니하고 맞서 싸워서 자기 양무리를 지켰던 그 경험이 다윗에게는 있단 말이에요. 그 경험이 있는 다윗은, 아, 나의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비참한 상황이어도 내 인생의 골짜기를 걸어갈 그때에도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낮에 해도 밤의 달도 상치 않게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지켜주셨다. 오늘 본문 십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목자가 해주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이라 그 말이에요. 목자가 해주는 일. 사랑하는 여러분, 목자 되신 예수님은 악한 사단 마귀의 궤계로부터 내 영혼을 지키시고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일상은 결코 안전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기까지의 과정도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현 세대의 모든 삶이 안전하지 않단 말이에요. 우리는 육신적으로도 마음으로도 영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국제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다 위기예요. 걱정 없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우리들이 자녀손들이 귀한 줄만 알고 그저 이쁜 줄만 알면은 안 돼요.
온갖 악한 세력들이 아가리를 벌리고 달려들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 지금 대학 가기, 대학 가게 해달라고 지금 벌써 한 두 달 가까이 기도하고 있잖아요. 이름 담임 목사가 이들 위해 기도할 때마다 이름 하나하나 하나 불러가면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로 이 귀하고 귀한 내 새끼들이 잘 성장해서 대학 가게 된 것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부모님의 사랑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 키워주셨잖아요. 근데 이 녀석들 대학 보내놓으면은 저 사이비 이단 세력들이 아가리 탁 벌리고 있다가 잘 키웠구나, 오 맛있게 생겼다, 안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대심방 해보니까 여전히 어쩌면 그렇게 안 바뀌는 그 레파토리 하나가 있어요. 여기 있을 때는 교회도 잘 나가고 믿음도 좋았는데 어째서 그런가 모르겠어라. 어째서, 어째서 그런가를 왜 몰라요? 지킬 걸 못 지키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친히 양의 문이 되셔서 나를 보호하시고 가정을 보호하시고 내 자녀손들을 보호하시고 우리 교회를 보호하시고 여러분의 직장을 보호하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보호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양의 문이 되신단 말이에요. 이게 절실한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 비교적 나중에 기록이 됐잖아요. 사복음서 중에 나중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공관복음이라고 그래요. 요한복음은 복음서 중에 맨 나중에 기록이 됐어요. 저, 정리를 잘 한 거야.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생애를 나중에, 사도 요한이 왜 맨 나중에 써졌을까요? 이게 요한이 제일 늦게까지 살았거든, 제자들 중에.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예수님과 지냈던 일들을 쭉 정리하고 생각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 영지주의와 대결해야 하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실증적으로 실증적으로 이렇게 드러나야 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이방인에게도 이 요한복음이 읽혀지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 정리를 하는 가운데, 아, 예수님은 목자이로구나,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구나, 이렇게 의도적으로 마음 먹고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도를 가진 표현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모든 것들을 다 체감할 수는 없지만 지금 갈수록 더 힘들어져 가고 있어요. 제가 어떻게든 시간이 되면은 유대 광야에 가가지고 목자들 틈 속에서도 좀 있어보고 이것도 조금 해보고 저것도 좀 해보고 싶은 그 시간이 이제는 점점 제가 볼 때는 안 돼, 안 돼가고 있어. 또 전쟁 나가지고 전할 일을 하고 있으니 생각도 못하죠, 아예. 이게 좀 실감나게 좀 이런 것들을 제가 좀 경험을 설교자로서 성경을 보는 사람으로서 하고 싶은 거야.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문헌을 통해서 이 종이 얼마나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쉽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주님은 밖에 나가서 마음껏 꼴 먹고 물 먹고 뛰어놀다가 이제 밤이 되어 차가운 시간이 되니까 우리 속에 들어와 가지고 목자가 길게 누워서 잠이 들더라도 인기척이 나거나 부스럭 소리가 나거나 짐승의 발자국 소리나 울음이 나면은 눈이 번쩍 뜨여져 가지고 내 양을 내가 지키리라. 우리 주님은 양의 문으로서 주님의 양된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두 번째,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십니다. 성경이 좀 길지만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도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늑탈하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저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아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하나님은 실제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셨어요. 목자가 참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하기 좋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세월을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목자가 되셨는가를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표적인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노래하고 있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지금 시편 이십삼 편을 기록한 다윗이 부족함이 없는 상태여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다윗이 등 따습고 배부르니까 염려도 없고 걱정도 없고 쫓아오는 적들도 없고 이제는 왕이 되어서 온 세상을 호령할 때 시편 이십삼 편을 쓴 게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도망자 신세일 때, 쫓겨다닐 때, 누가 내 먹을 것 하나를 해결해 주는 것도 눈치를 봐야 할 그때, 미치광이 흉내를 내어 생명을 보존해야 할 그때의 다윗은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했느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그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렇게 불안한 시간을 살아가고 머리 둘 곳 하나도 없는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신뢰를 하고 감사를 하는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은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사실은 우리가 말씀들을 늘, 늘 익숙하게 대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마다 내 마음에 새기잖아요. 참 어쩔 때는 울컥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울컥할 때. 사람들은 다 각기 자기 처지에 따라 감정의 정도가 달라집니다. 그때그때 절실함의 정도도 달라지고, 기도도요 다급해봐요. 눈물 콧물 다 빼고 더 기도가 더 잘 나와. 그럴 때는 마음이 냉랭해봐. 기도 한 개도 안 나와. 그럴 때는 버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우리들의 마음 상태가 중요해요. 다윗 보세요. 다윗은 스스로 표현하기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그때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믿음 좋은 다윗이 하나님이 딱 찍어버렸잖아요. 나는 그 마음 중심을 본다. 다윗의 마음 중심을 아시는 그 하나님이 골리앗 앞에서도 여호와 이름으로 당당하게 나아가 물리칠 수 있었던 그 용기의 사람, 그 다윗이 지금 스스로 표현하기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고 했으니 얼마나 기가 막힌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걱정 안 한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 요한복음 십 장에서 두 가지 중요한 말이 있어요. 먼저는 양들을 위하여라는 말과 두 번째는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는 말이에요. 양들을 위하여라는 말의 원어적인 말씀을 보면 따라서 합시다. 양들을 대신해서, 위하여라는 말을 바꿔야 돼요. 대신해서. 이게, 이게 좋은 번역이에요. 대신해서가 더 좋은 번역이에요. 양들을 대신해서.
그러니까 악한 이리들에게, 도적들에게 죽임을 당하거나 노략질을 당하거나 해를 당해야 할 양을 대신해서 목자가 어떻게 한다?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 말은 생명을 넘겨준단 말이에요. 양들을 대신해서 목자가 그 생명을 넘겨준다. 이게 목자가 해야 할 일이야. 선한 목자가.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셔서 향기로운 제물이 스스로 되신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제물과 생축으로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생축. 산 짐승이 되어 제물로 바쳐졌다 그 말이에요. 왜? 양들을 대신해서. 이 양이 누구예요? 내가 양. 따라서 합시다. 내가 양입니다. 내가 양입니다. 나를 대신해서 목자 되신 예수님이 당신의 생명을 넘겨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나무에 달리심으로 나의 죄를 담당하셨고 나를 위해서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의, 우리로 죄에, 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우리는 그거 깜빡깜빡 잊고 살아요. 생각도 안 해요. 우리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일이 무엇인가를 그저 지식적으로만, 피상적으로만 그래가지고는 안 돼. 겉과 속이 우리가 같아야 돼. 내가 믿음의 모습이 있다면 믿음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돼. 엊그저께 장보러 가가지고 아보카도가 있길래 한 망 사왔는데 멀쩡한 아보카도라고 샀는데 잘라보니까 안에가 시커매. 속을 모르겠어. 그래서 아내한테 그랬어요. 아내하고 둘이 아보카도하고 메론하고 수박은 속을 모르겠다.
속 모르는 것은 그것뿐만 아니에요. 겉모습 멀쩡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어요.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말해야 돼요. 하나님, 내 속을 뒤집어 까 보이고 싶습니다. 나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확실합니다. 이런 말할 정도 돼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가? 이런 말할 정도가. 예수님께서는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백성이 되었고, 이제는 우리가 입을 열어, 마음을 열어, 생각을 열어, 인생을 던져 구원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이 시간에 어디서 뭐하고 있을지 생각을 해봐요. 아이고, 아찔해. 어쩌다가 우리가 구원받아가지고 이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만 생각하면 감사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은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서 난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므로 성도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만 자랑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인간 높이는 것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 높아지는 지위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영광을 받을 일도 많이 있고, 내일 총회한다 그러니까 우리 오강춘 장로님 회장 된다 그러니까 화분 보내고 꽃 보내고 다 축하할 일이에요. 좋아. 기쁜 일이고, 우리 교단 안에서 뭐 일 년에 딱 한 명 나오는 거니까 얼마나 대단하고 감사해요. 근데 내가 우리 장로님한테 그랬어요. 장로님이 높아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장로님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다 소용없어요. 다 소용없어. 하루살이야. 일 년 금방 지나가요. 금방 지나가. 아무것도 아니요. 나중에 허망해. 저도 무수한 여러 직책을 맡았잖아요. 그 직책을, 그 직책의 모든 것이라고 다 생각을 하고 한 거 아니에요. 다 지나가는 거예요. 다 지나가는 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지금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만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나를 위하여 목숨 버리신 우리 주님 기억하면서 선한 목자 예수님 내 마음에 깊이 모시고 선한 목자 예수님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내 대신 죽으셔서 내 영혼을 살리시고 내가 구원받은 성도로 한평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내 마음에 모시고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